다리 보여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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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짜잔. 오, 이뻐, 이뻐, 이뻐. 자, 한수 득템. 이게 가을 낙지 빵빵합니다. 야, 여러분들 가을 낙지 잡으러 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낙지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낙지를 잡을 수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장비 나와라 뿅. 돌뒤집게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돌뒤집게. 이 돌뒤집게로 열심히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와, 오늘 바람 하나도 없다고 그랬는데 진짜 하나도 없어요. 와, 깔끔하다. 아주 그냥 날씨 죽이고 오늘 느낌 좋아요. 오랜만에 낙지 잡으러 왔다. 돌뒤집게 오랜만에. 이렇게 들치니까 뭐 보여야지. 씨. 있어도 못 보겠다. 아, 이거. <laughs> 와, 대박. 야, 그냥 들쳤는데. 이게 근데 쫙 안 벌리니? <laughs> 진짜 왜 쫙 안 벌려? <laughs> 바가지. 어? 찍기 부러졌다. 이걸 잡을 수 있을까? 아, 잡았다. <laughs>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아, 이거 잘렸어. 이거 어디서 잘린 거야? <laughs> 여러분들 망둥어 봐요. 와. 쭈빼기. 와, 망둥어 사이즈 죽이죠. 여러분들 망둥어 사이즈 good shot. 찍어 잡았어요. 와, 캥 이만해. 와, 진짜 미쳐 환장하고. 자, 오늘 앞전에 이벤트 했던 조가망. 야, 이거 조가망 세핑 한번 갖고 왔습니다. 제가 만든 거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해볼게요. 바가지, 바가지, 바가지. 찍기가 <laughs> 고장이 나가지고. 아, 그래도 잡혀요. <laughs> 어떻게든 good shot. <laughs> 바가지. <laughs> 와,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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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여러분들 여기도 소라가 있네요. 요 사이즈 좋다. 이야, 승유 소라. 와, 느낌 좋아. 야, 박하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드린 거예요 제가.
아, 예, 예.
예, 딱 알아서 글로 가네요. <laughs> 아, 나 손으로 잡고.
손으로 잡으세요.
손이 빠르. 와, 여러분들 소라. 우와, 여러분들 <laughs> 살 빵빵한 거 봐. 와, good shot. 이야, 나 낙지 잡으러 왔는데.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우와, 여러분들 망둥어.
야, good shot. 꼬시래기 회, 꼬시래기, 문저리 회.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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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와, 유영이, 유영이. Nice, good shot. 이거 봐. 우와, 사이즈 죽이고. 이야, 또 한수 잡아봅시다. 잡아봅시다. 이야, 드디어 잡았다. 여러분들, 낙지 한수 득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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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이렇게 유영이가 있어야지. 그래. 깜짝 놀랐어, 나. 너 갑자기 훅 나타나서. 망둥어, 망둥어 한수 또 득템. 기절 망둥어. 망둥어 잡아줄게 내가. 와, 망둥어 진짜 크다 얘. 그죠? 빵빵하지? 도루묵 같은데, 도루묵? 망둥어.
망둥어를 어떻게 해서 먹어? 망둥어를.
새꼬시도 맛있고요. 원래 살짝 말렸다가, 예.
새꼬시? 아, 새꼬시 뭔 맛이야 그거?
오, 이게 꼬시래기 회라고 얼마나 맛있는 건데요.
그래?
이거 팔아요, 돈 받고. 꼬시래기 회. 아, 안 드셔보셨구나. 이게 고소해서 꼬시래기의 이름이. 전라도는 문저리, 경상도는 꼬시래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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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이야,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야, 낙지 한수도 득템. 이것이 진정한 가을 낙지. Good shot. 오, 아유, 박하지. 박하지. 망둥어. 망둥어 또 한수 득템. 와, 소라. 대박, 대박, 대박. 이야, 소라. 어머, 이야, 야, 소라 사이즈 good.
오,
오, 낙지, 낙지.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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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이야, 축하합니다. 이야, 이렇게 또 복이 있다니까.
Thank you.
깨끗하다. 깨끗해, 아주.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와, 세발낙지요? 바가지 사이즈 좋아. 어머, 야, 오늘은 보라돌이가 안 보여. 보라돌이, 뚜비, 나나. 와, 그 말하자마자. 이야, 사이즈 좋다. 이거 봐요. 이걸 어떻게 잡지? 어머. <laughs> 이거한테 물리면 작살나지. 집게, 집게, 집게. 이렇게. 이야, 사이즈 봐. 와, 미쳤다리, 미쳤다리. 보라돌이 안수 템. 다리 보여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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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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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오, 낙지가 돌 밑에 있어요. 자, 어디 한번 잡아볼게요. 짜잔. 이야, 불 있네. 여기서 막 끼어나왔나봐요. 어머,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오, 이뻐, 이뻐, 이뻐. 자, 한수 득템. 요, 승유. 이게 가을 낙지 빵빵합니다. 야, 여러분들 가을 낙지 잡으러 오세요. 승유.
자, 이렇게 많은 양은 아닌데 낙지 3마리하고 박하지 다수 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해루질 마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